네, 여기는 미줄라 시내에서 약간 벗어난 카라카스든가 카라스든가 지금 까먹었어요. 카라스 파크인 것 같아요. 저희는 어제 미줄라에 도착을 해서 코스코에서 시장을 약간 보고 그 다음에 월마트에서 잤어요. 그리고 지금 잠시 여기 가볼 만한 거 찾아보니까 카라스 파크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여기를 와봤어요. 무슨 무대도 있고 어, 공원이 상당히 넓네요. 산책로도 잘 돼 있고 어, 와볼 만한 데 같아요. 여기 보니까 미주라라는 도시가 교통 요충지이면서 어, 상당히 좀 큰 도시 같아요. 저희들이 아직 이 도시를 어제 오후에 와가지고 파악을 못했는데 관리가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여기가 아마 지금 여기 공원 공연하는 것 같아요. 여기, 여기 객석을 만들어 놓은 거 보니까 옆으로는 하천이 흐르고 이게 뭐 trail이 뭐가 있는지 한번 봐보겠습니다. 론스 River, 여기 river 이름이 론스 River네요. Trail 안 나와 있네. 푸드 트럭들도 집합을 하고 어, 푸드 트럭이 우리 올, 제가 올 때 한 대가 있었는데 지금 세 대로 늘었어요. 도네 이 공원에 donation 한 사람들 명단 같아요. 정확한 공원 이름이 카라스 파크네요. 아, 이쪽에 강도 있나 봐요. 어, 래프팅도 할 수 있는지 카약도 있고 paddleboard도 저기 멀리 M자도 보입니다. 미주라의 M자 같아요. 지금 제 전화가 T-모바일이라는 심카드를 사가지고 왔는데 이게 무제한 삼십 일 무제한 파이브지인데 속도가 굉장히 느리더라고요. 이쪽 몬태나 지역 이쪽 이쪽 변두리라 그런지 어, 특히 이게 핫스팟 tethering이 안 돼요. 잘 안 되는 건 아닌데 속도가 엄청 느려가지고 영상을 편집하는데 시간이 무지하게 걸려요. 그래서 사실 맨날 도서관만 찾아다니다가 관광을 잘 못했어요. 그래서 이제 여기 조금 큰 도시 들어오니까 좀 상황이 좀 나아지네요. 그래서 지금 어제 오늘 한 두세 개 지금 올렸는데 이제 서서히 중앙 쪽으로, 미국 중앙 쪽으로 가니까 어, 좀 시간 여유가 생길 것 같아요. 지금 여기는 어, 지금 강 위에 있는 교량인데, 다리인데 좀 특이하게 참 잘 해놨어요. 이 다리 밑 공간을 굉장히 활용을 잘했어요. 아, 이쁘게 그림도 그려놓고.
홈리스들이 있을 만한 데가 아닌 것 같아요. 지금 보면 이거 완전히 일반 교량인데 잘 돼 있어요. 아, 이게 물고기 무슨 고기인지 모르겠네요. 연어인가요? 물고기도 있고, 저기 보면 지금 paddle boat 타는 아줌마인지 아가씨인지 개하고 같이 타고 있어요. 예, 여기 카라스 공원을 좀 걷다가 보니까 희한한 나무가 있어요. 처음 보는 나무의 열매인데 사이즈는 지금 굉장히 커요. 거의 한 십 미터 될 것 같은데, 근데 열매가 완전히 baby 두리안이에요. Baby 두리안. 아, 보여드릴게요. 열매. 혹시 이게 무슨 나무고 무슨 열매인지 아시는 분, 제가 여기 잘못 왔어요. 예, 엄청 큰 말벌집 있어요. 오, 이거 이, 지금 못 모르고 돌아왔는데 이거 쏘이면 타격이 클 것 같아요. 오, 제가 제가 벌집을 못 보고 지금 갔는데 다른 데서 못 보던 나무들이 꽤 있네요. 이것도 지금 처음 보는 나무인데, 자, 여기 어느 분이 기증한 벤치인데 그냥 넘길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좀 어, 우리 상식하고는 약간 떨어지는 어, 그런 문구가 있어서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자, 여기 지금 읽어보시는 분, 영어 잘 하시는 분들이야 뭐 큰 뭐 별거 아닌데, 저같이 영어가 좀 서투르신 분들은 한번 감상해 보세요. 내가 전체적으로 한번 읽어볼게요. 읽어보는 게 아니라 그냥 있는 거 그냥 제 아는 상식으로 해석해 볼게요. 할아버지 할머니가 여기 살았던 거를 어, celebrating 한다, 뭐 기념한다, 뭐 축하한다, 뭐 그런 의미. 그런데 이게 grandmom이 아니라 그냥 mom이라고 썼네요. Mom은 어, Grammy, 그러니까 뭐 할머니 이름은 뭐 팻 사이먼. 태어난 거는 이십구 년도서부터 사망한 게 이십, 어, 이천십사 년이네요. 그 다음에 어, daddy, grandfather, 돈 사이먼스, 뭐 사이먼은 family name이니까 같을 거고, 태어난 날이 천구백이십팔 년, 사망이 이천십이 년. 그들은 영원히 우리의 마음속에 있다. 브라보는 알 것이고. 근데 제가 여기서 뭐 이걸 해석하려고 그런 게 아니고, 태어나거나 사망한 날짜는 남자가 먼저예요. 남자는 이십팔 년에 태어났고 십이 년에 돌아가셨고, 여자는 일 년 뒤인 이십구 년에 태어났고 이 년 후인 이천십사 년에 사망했어요. 이천십사 년에, 사 년에.
예. 근데 우리 이제 한국인 상식으로는 통상 이게 남자가 뭐 태어난 날이든 사망한 날이든 뭐 남자가 먼저거든요. 근데 지금 남자가 아래에 있고 뭐 늦게 태어나고 늦게 돌아가신, 어, 어머니인지 할머니인지는 이렇게 위에다 써놨어요. 어, 좀 한국인 정서하고는 약간 좀 안 맞죠? 그냥 좀 한국인 정서 좀 안 맞아서 한번 봐봤어요. 미주라, 미주라 공공도서관이에요. 어, 미주라 Public Library. 어, 뭐 인터넷 사용하려고 온 게 아니고 여기가 지금 미주라 구도심인 것 같거든요. 어, 여기 구경하려고 잠시, 잠시 차를 주차하려고 여기 들렀어요. 예, 두 시간 동안은 차를 주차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한 두 시간 동안 여기 미주라 구도심인 것 같아요. 여기를 한번 돌아보려고. 예, 여기가 지금 몬테, 아, 몬테나가 아니라 미줄라, 정확한 스펠입니다. 미줄라, 아, 미줄라 다운타운인데요. 어, 뭐 구도심인지 조금 old한 분위기가 좀 있어요. 페스티벌도 하나 보네요. September 육 일부터 칠 일까지. 어, 운 좋게도 여기를 찾아오려고 한 건 아닌데 운 좋게도 미줄라 비지, visitor center가 여기 딱 있어요. 네, 이걸 찾아오려고 한 건 아닌데 일단 visitor center 가보겠습니다. 비지, 말이 visitor center지 에, 선물 파는 데네요. 한번 들어가서 지도나 한 장 가자고. Hello, good morning. Good, thank you. Hello, good morning. 자, 그래서 다운타운 지도 하나, 자, 지도 하나 가지고 가보겠습니다. 에, visitor center를 들어가 봤는데 크게 도움이 안 돼요. 크게 뭐 볼만한 거, 가볼 만한 곳들이 없는 것 같아요. 여기는 그냥 걸어봅니다. 좀 있다가 한 1시간 반 정도 있다가 도서관 가서 차를 찾아가지고 여기 자연사 박물관 있더라고요. 그 자연사 박물관 가보고, 그 다음에 여기 몬테나 대학교 미주라 캠퍼스가 있더라고요. 그냥 한번 차로 한번 삥 돌아보고 떠나야 될 것 같아요. 크게 이 미주라 이 근방에는 크게 뭐 볼만한 건 없는 것 같아요. 보시다시피 여기가 지금 다운타운인데 여기 보면 M자가 되게 많은데 저희 캘거리도 보면은 캐나다의 C, 캘거리의 C, 그래서 C자가 무지하게 많아요. 캘거리에 뭐 캐나다 및 캘거리라는 의미로. 근데 여기도, 여기도 M자가 무지하게 많습니다. 몬테나주의 M, 미주라의 M 해가지고 아까 뭐 내가 산에 M자 써진 거 보여드렸는데 여기 상징 알파벳이 M자 같아요. 여기 미주라 집값 한번 보겠습니다. 근데 여기 쓰는 단위가 저희하고 틀려가지고, 자, 여기 단독주택 일 층짜리 오십사만 구천 불입니다. 유에스 달러니까 뭐 캐나다 달러 한 칠십만 불인, 칠십만 불 정도 될 것 같아요. 집은 허름한데 이 몬타나가 좀 가난한 동네거든요. 좀 외진 동네고 비싸요. 여기 캘거리의 이 층 집보다 비싸요.
여기, 여기는 일반 단독주택이고 여기는 좀 호화주택이에요. 백, 어라운드 백오십만 불이네요.
밀리언.
캐나다 달러로는 뭐 한 이백만 불 이상 되겠네요. 이 정도는 좀 가치가 있을 것 같아요. 집 사이즈가, 아, 집 사이즈가 굉장히 커요.
그거는 뭐 엄청 크네.
이 가격이 십사만 구천오백. 자, 여기는 뭐 옛날 방갈로식 같은 밀리언이네요. 구십구만 불. 자, 이것도 어라운드 새 집 지금 짓고 있는 것 같아.
진짜 완전히 시골집도 저러네. 터가 많아서 그런가 보다.
구십삼만 구천. Almost million이네요. 캐나다 달러로 백삼십만 불. 여기 집값이 그렇습니다. 자, 멀리 잡아줄 거니까 혹시 필요하신 분은 확대해서 어, 보시기 바랍니다. 여기 몬타나가 좀 그래서 세금이 없습니다. 연방세, 주세가 없습니다. 저희 알버타주는 연방세만 있고 주세금은 없습니다. 주세가 없는 어, 술주자 주자가 아니고 province 주자예요. 그 주세가 없는 데는 아마 저희 알버타주하고 아마 북쪽에 있는 몇 개 준주 정도일 거예요. 근데 여기 미국도 세금이 없는 주가 뭐 여섯 개인가 몇 개 있어요. 그 중에 하나가 여기 몬태나주입니다. 제가 알기로 오레곤도 세금이, 오레곤주도 세금이 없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술 같은 거 사면은 좀 싸요. 세금이 없기 때문에. 저기는 무슨 성당인지, 저 위로 가면 farmers market이 있던데 아직 시간이 아홉 시 반 정도라 아직 저기 보면은 스시 하나라고 있거든요. 하나면은 뭐 일본어 잘 아시는 분 아시겠지만 하나는 꽃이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그러 하나인지 한국말이 약간 섞여진 하나인지 아마 내 생각에 두 번째 한국 사람이 오너일 것 같아요. 아까 이 방향으로 farmers market이 나오던데 farmers market은 매일 여는 게 아니고 뭐 주중 며칠 또는 이렇게 띄엄띄엄 특정일만 열, 여는 데가 많아요. 그렇다고 싼 것도 아니에요. 그렇다고 fresh한 것도 아니에요. 이 사람들 다 사다가 팔더라고요. 물론 일부 직접 가지고 농민들이 직접 가지고 나온 것도 있긴 한데 이 사람들 또 관광객들인가 봐요. 방금 그 사람들은 말소리가 영어도 아니고 불어도 아니고 독어도 아니고 어디 동유럽 국가에서 온 것 같아요. 구도심 치고 도시는 약간 깨끗한 편인데 나무들도 울창한 이렇게 북쪽에 있는 도시 같지 않게 나무도 많고, 저희들은 방향을 바꿔서 도서관 쪽으로 주차해 놓은 곳으로 가보겠습니다. 아, 여기도 부동산 업체인데 한번 봐볼게요. 여기 집 일 층 아주 이쁘게 그림만 있지 가격이 없네요. 예, 가격 같은 경우는 예, 바코드 찍어야 나오나 봐요. 요 집 한번 가격 볼라 했더니 아무거 정보가 없네요. 저는 이제 예, 바코드를 찍으면은 정보가 뜰 것 같아요. 여기 주차비는 싸요. 시간당 일 불. 한 세 시간 이후부터는 약간 더 비싸던데 그냥 일 불 보시면 됩니다. 시간당. 예, 여기는 퍼블릭 라이브러리 앞에 있는 키와니스 파크네요.
그러니까 메이플 나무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딱 이렇게 가지가 세 개가 딱 뚜렷하게 나야 되는데 이 나무가 메이플 나무 비슷한데 메이플은 아닌 것 같아요. 그냥 여기는 공원, 개 풀어놓고 노는 공원 같기도 하고, 여기 야구장도 있는데 체육공원인가요? 농구장도 있고. 야, 돌멩이를 잘 다듬어 놨네. 여기 돌멩이를 아주 곰 새끼 마냥 다듬어 놓은 건지 뭐 다듬었겠지만은 다듬은 것 치고 굉장히 자연스럽네요. 곰 화석인가요? 다듬어진 것 치고 다듬어진 흔적이 안 보여요. 아, 이거 설명이 저쪽 건 써 있는데 어, 설명이 안 써 있네요. 아, 글씨가 작아서. 그냥 산책하고 운동할 사람들 운동하고, 여러분은 육십이 다 되거나 아주머니의, 응? 그네, 그네 타는 걸 보고 계십니다. 저희 집사람은 안가가 아니고 인가입니다. 인가. 아, 영화 찍자네요. 또 밀어달랍니다. 박물관에 나가보자. 예, 저희는 지금 몬태나 Natural History Center에 와 있습니다. 아마 한국말로 하면은 자연사 박물관이지 않을까 합니다. 즉, 이 museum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이건 지금 미주라시에 있는 거예요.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픈 시간 열 시부터 네 시인데, 예, 저희들은 여기 박물관 들어왔고요. 입장료는 일 인당 오 불입니다. 일단 저렴하니까 들어왔는데 Mountain goat가 Glacier National Park에 가면 많이 있어요. bighorn도, bighorn sheep, bighorn도 있고, 어, mountain goat. 자, 멀리서 음, 다양한 생물들이 있네요. Red fox. 어제 그저 며칠 전에 그 와이피씨에서 차길을 횡단하더라고요. Red fox가. 아마 찍히긴 찍혔는데 나중에 시간 되면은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게 에, 에, 이름이, 이름이, 어, pronghorn. 이게 이 주변에 많이 보이더라고요. 음, 제 영상에는 찍히진 않았는데 자, 이게 어제 봤던 바이슨입니다. 우리가 통상 아는 버팔로. 와, 완전히 같은 종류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제가 알기로는 버팔로가 바이슨으로 알고 있어요. 아마 버팔로는 속칭 같고 바이슨이 정식 명칭일 겁니다. American bison이라고 써 있어요. Black-footed ferret. 그 다음에 이게 이제 우리 주변에서 통상 많이 보이는 black-tailed prairie dog. 저는 이거 그 groundhog로 알고 있는데 prairie dog, 평원에 사는 뭐 개 그런 뜻이네요. 제가 여기 지금 미슬라 여기 현재 지금 와 있는데요. 자, 이게 에, Flathead Lake입니다. 아, 저 위로 어, 와이피씨, 칼리스펠 이쪽으로 어, Glacier National Park. 저희가 어제 이렇게 내려와서 여기 바이슨 보고 어제 현재 이렇게 내려왔습니다. 그렇게 넓진 않아요. 지금 여기 지금 일 층 여기 지금 제가 들어와 있는 공간에다가 조금 더 있는 것 같아요. 오른쪽으로. 음. 자, 이게 뭐냐, 북극곰인지 그리즐리인지 색깔이 짬뽕이라. 여기가 주로 아이들, 어, 아이들 학습하거나 뭐 놀이터 같아요. 애들 공간이 엄청 많습니다. 자, 지금 본 게 답니다. 딱 오 분어치 본 거예요. 네, 저희는 이제 여기 미술라 몬태나를 떠납니다. 지금 떠나서 이제 보즈맨으로 가는데 한 삼백이십 킬로미터 정도 되네요. 오늘 음, 가야 할 거리가. 음, 일단 그쪽으로 가다가 뭔가 있으면은 보고 없으면은 계속 가겠습니다. 네.